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이더리움 클래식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오십육 점 육이 케이, 최고가 오십구 점 사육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오십칠 점 칠육 케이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더리움 클래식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의 이전 버전입니다. 이더리움이 다오 해킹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 고안한 이더리움 하드포크 이전의 코인입니다. 말 그대로 태초에 이더리움 체인인 것이죠. 지금 이더리움 이티에이치이라고 불리는 코인은 비트코인의 비트코인 캐시처럼 하드포크로 분리된 독립적인 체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머지 업그레이드 이후 가격 상승세가 펼쳐질 것이라는 기대가 이어졌던 이더리움은 기대와 달리 하락세가 계속되었습니다. 머지 업그레이드 전 이더리움 채굴자를 끌어모으면서 관심이 증가했던 이더리움 클래식도 머지 이후 좀처럼 상승세를 기록하지 못했죠. 오히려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 모두 머지 이후 관심도가 미미해졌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전체적인 장이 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오면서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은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의 본래의 모습이기 때문에 당분간 비트코인의 추세와 같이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쟁글에서 이더리움 클래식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는데 이렇게 저점을 찍고 단기적으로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세부 설명들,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 그리고 토큰 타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이더리움 클래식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백십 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일 위가 인도이엑스 십칠 퍼센트, 이 위가 업비트 육 점 사 퍼센트, 삼 위가 바이낸스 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 이천십칠 년도 상장이 됐죠. 그리고 십팔 년도 초에 상승 한번 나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저점 구간 확인됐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코인 상승장 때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이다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시작된 이 상승 랠리는 사실 현재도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우하향으로 지금 꺾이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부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는 게 바로 이 우상향 추세선은 유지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단기적으로 우하향으로 지금 꺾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 밀려도 된다라고 이렇게 가정한 상태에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한 번에 당연히 몰빵이나 몰빵으로 추가 매수라든지 신규 매수 타점으로 잡으시면 안 되겠죠. 조금 더 눌릴 수가 있으니까 우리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반등 타점이 나왔을 때는 그냥 우선 전 고점 부분, 이런 부분에서 익절가를 잡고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단 여기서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건 바로 이 우상향 추세선의 이탈입니다. 그때는 우하향 추세선이 완벽하게 살아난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하향 추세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만큼 지금 자리에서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시면 절대적으로 안 된다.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결국에는 조금 더 빠질 것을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매수하시는 분들은 이런 평단가 조절 무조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이더리움 클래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더리움 클래식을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이더리움 클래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